안녕하세요, 여러분. 딸랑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놀이기구 타타타 게임을 할 거예요. 5분 영상입니다. 5분. 네, 그 전자레인지처럼 생긴 그 5분 말고요. 그냥 숫자 5분입니다. 일단 제가 이렇게 게임 영상을 아까 또 올리고 또 영상을 찍습니다. 그리고 이 게임 하면은 저랑 반모를 할 수 있고요. 네. 그리고 어차피 유튜브에 반모도 반모방도 찍을 거고 그럴 겁니다. 일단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. 일단 먼저 바이킹을 타볼게요. 호잇. 일단 이렇게 옆에 이걸 기다려야 됩니다. 이소가 0이 될 때까지. 일단 이렇게 미나라는 분이 제 반모자입니다. 잠시만요. 일단 이렇게 진짜 타는 것처럼 무서워요. 오,
엄마.
와우.
일로 와.
일단 이렇게 쇼다리인 여자아이. 어이씨, 뭐지?
엄마 위에 여사주세요.
진짜 이거 실제 바이킹처럼 생겼습니다, 여러분.
예. 아니에요.
이 게임은 엄청 재밌어요.
예.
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찍는,
엄마 누더기 나갔어요.
매일매일 게임을 하죠.
나갔어요. 얼른 삐져요. 이.
팬티 입어.
엄마 빼줘.
와우.
엄마,
좀 지루하니까. 짠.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회전목마도 있는데요. 아이고, 사진 찍어버렸네. 난 이걸 기다려야 됩니다. 오네요. 마침. 와우. 일단 제가 회전목마를 타고 오늘은 겨울맵에 있는 것만 찍을 건데요. 제 구독자님 분들이 안 오셔가지고 일단 제가 먼저 찍는 겁니다. 일단 이 댓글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이 화면에만 신경을 써주시길 바랍니다. 이게 가끔 댓글이 이렇게 투명해질 때가 있어요. 이거 뭐야? 잠시만요. 이거 뭐죠? 이거 오류? 잠시만, 이거 뭐야? 뭐지? 뭐죠? 뭐지? <laughs> 여러분도 보셨나요? 와우. 이제 롤러코스터가 끝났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회전목마를 타겠습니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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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안 돼.
오늘은 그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고요. 그러면 빠이빠이.